끓여볼까?
오, 약간 뽀얘졌다.
이게 모시조, 아니 <laughs> 동지.
동죽.
약간 노란색이고 줄무늬가 있음. 얘는 먹어도 되고, 얘는 하얀색은 떡조개. 해감이 안 돼서 모래 겁나 씹힘.
아, 그쵸, 썩어.
그래서 오늘은 동죽이랑 맛조개 이 두 개만 잡자. 오케이?
오케이.
동죽 먹어볼게.
응.
오, 조개.
저기. 치어스.
치즈.
찐. 근데 좀 많이 짭조름해. 응.
맛있는데? 오늘 술안주야.
응.
근데 모래는 안 씹혀.
하나 줘. 응.
오늘 우리가 잡은 조개라 신기하다.
응. 그 조개로 지금 먹고 있어.
응.
맛있습니다.
맛있어. <laughs> 응.
예슬이 좋아해 다행이다.
오늘 이제 조개들 저기 있는 애들 큰일 났다 이제.
응.
알아서들 해.
도망가라. 기회 줄 때 도망가라.
해라. <laughs> 가보자고 꽃게랑. 가보자고 꽃게랑.
가보자.
이게 꽃게랑 정식.
음.
된장게장, 양념게장, 게김치. 나는 오 근데 이거 알인가 봐.
어.
<laughs> 음, 맛있어. 응?
먹겠나? <laughs>
응? 먹어봐.
음.
안 비리지?
음.
그죠?
이야. 음.
오!
왔다.
아! 와, 진짜 크다.
아.
와.
와. 결국 이겼다.
아, 보였죠, 가까이서. 우와. 아, 손가락보다 길어.
어.
구멍 진짜 크고.
진짜 컸어.
와.
넣을게.
하나, 둘, 셋.
오, 힘 세다.
우와. 어? 어?
미안해, 내가 너의 집을.
집을.
태안 여행 끝.
태안 여행 끝.
1박 2일 재밌었다. 마지막 식사는 냉면과 나주곰탕. 아, 나주곰탕 아니고 설렁탕.
설렁탕.
<laughs>